자, 반갑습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여러분들의 길잡이 전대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새벽에 미증시는요, 이제 구글과 에이엠디의 실적 발표가 나와서 좀 밀리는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상대적으로 지금 코스피가 이제 이천오백 선 지켜주려 하고 있고, 코스닥은 이제 팔백십 선, 이십 선 안착해주는 모습인데, 신성델타가 그래도 오늘은 좋은 흐름 보여줍니다. 라는 것은 이제 시장에 크게 관계가 없다. 왜냐면 이제 재료가 초전도체 그리고 앞으로 나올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를 진행을 한 거고, 내가 여기서 결심을 해야죠. 매도를 하려면 어디서 팔아야 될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고 본업이 있더라도 매일매일 대응을 할 줄 모르면 결국 이제 사두고 묻어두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 특징이 장기 투자가 어렵죠. 왜? 세력이 항상 핸들링을 하니까. 그리고 이 세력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주게 되면 여기에 우리 여러분들이 못 버텨서 정말 좋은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손절하고 빠져나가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당연히 내가 의도한 대로 됐으니까 물량을 담고 이렇게 올리는 그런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를 우리나라 시장에서 하는 이상 반드시 웬만하면 매일매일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매일매일 차트가 바뀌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가격, 그리고 오늘은 얼마의 거래대금이 들어왔으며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을 하려는구나라는 것을 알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출발해 보죠. 저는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웬만하면 차트를 먼저 보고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차트가 가장 이제 선제적으로 저는 반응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기간 조정 주고 나서 주가를 올려요. 그리고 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 뉴스가 반영이 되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때 세력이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충분히 매집을 해두고 올릴 준비가 되니까 이제 뉴스를 띄우는 거죠. 여기서는 세력들의 철저한 매집 구간이었고, 그래서 차트가 항상 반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신성델타테크 논문이나 초전도체 논문이니 뭐니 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보시는데요. 물론 그것도 일부입니다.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가 결국 봐야 되는 것은 저는 타점이라 생각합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 어디에 팔아야 하는지 이게 가장 핵심이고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 팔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면 뭘 봐야겠습니까? 내가 논문을 뜯어보면 나오나요? 재무제표 뜯어보면 나옵니까? 재료 분석하면 나와요? 안 나와요.
보시는 화면 차트를 봐, 차트를. 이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는 내가 볼 줄 알아야 한다. 근데 이걸 모르시면은 제 영상을 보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트 설명 한번 해볼게요. 우선 장 초반 흐름이 어떠냐면요. 오분봉을 봤을 때 장 초반에 일부러 하락을 시키고 들어올립니다. 이 흐름이 당연히 종가 마감까지 쭉 이어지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이고, 여기서 이탈만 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제가 선을 두 개를 그어 놓을 거예요. 여기와 여기를 그려놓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육만 칠천오백오십 원이 어디냐면요. 이십오일 목요일 날 저점 부근이에요. 저점이 육만 팔천 원이고 여기 보이는 일월 십일 수요일 날 고점이 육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대략적으로 육만 칠천오백 원으로 가정을 하고 확대해서 설명을 드려봅니다. 제가 그은 이 선에 맞닿는 가격이 육만 칠천오백 원이고 마침 이 노란 선이 보이는 이십일선, 우리가 이십일선을 흔히 세력선이라고도 지칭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십 일이 한 달이에요. 거래일 기준으로 이십 일이니까 한 달이죠. 이 한 달만큼은 주가 움직이는 흐름이 제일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외국인과 기관들 그리고 세력들도 너무나 주목하는 이평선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모르셨다면 이십 일 이평선 기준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이십 일 이평선 밑에 있다면 내가 접근하기 조금 조심스럽지만 위에 있다면 얼마든지 한 번쯤은 내가 상승을 노려볼 만한 그런 가격이다라고 기억해 주시고, 육만 칠천오백 원이 여기 보이는 음봉의 밑꼬리 최하단 부분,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이 음봉의 맨 윗꼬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봉의 가격이 일치하는 육만 칠천오백 원을 일단 일 차 지지선을 잡고 여기가 무너지면 상대적으로 위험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먼저 파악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가격이 얼마냐면 팔만 이천 원인데 여기 뭐냐면 삼십 일 화요일 날 고점이 팔만 이천칠백 원이죠. 팔만 이천칠백 원. 그리고 여기 이십구 일 월요일 날 밑, 밑꼬리 말고 아랫꼬리를 달아주고 올라와서 마감하는 가격이 팔만 이천칠백 원 부근이었습니다. 뭐든지 최소 라인을 그으려면 봉을요, 한 개 내지, 아, 한 개가 아니고 두 개, 세 개 정도 이 봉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가격이 어디에 보여주냐라는 것을 보면은 팔만 이천칠백 원 부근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만약에 신성델타를 가지고 있으면 팔만 이천칠백 원 부근에 안착을 해주거나 아니면 이 위로 돌파가 되었을 때는 우리가 어느 정도 현금화를 노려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기술적으로 충분히 파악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두 가격은요, 기억하시면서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매일 변동성이 있을 수 있고 신성델타는 빠르기 때문에 매일매일 영상을 봐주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 뭐 오늘 타점이 내일 타점도 바뀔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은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요.
어, 신성델타가 뭐 어느 영상은 목표가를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잡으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는데, 뭐 잡는 거는 주관적이니까 제가 뭐 말을 할 수 없지만 이십만 원 갈 수 있는 근거, 삼십만 원 갈 수 있는 그 산출식이 없어요. 이게 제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떠한 가격을 목표를 정했을 때 내가 이라는 값을 구하고 싶다. 이게 어떻게 보면 목표가죠. 이라는 값을 구하려면 어떠한 식이 들어가야 돼요? 기본적으로 일 더하기 일이 들어가야죠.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근데 이십만 원 잡았어요. 근데 이 식이 없어요. 이런 식이 없어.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믿을 수 있냐 이거지. 음, 저는 그래서 아예 영상 속에서 이십만 원 간다, 삼십만 원 간다라는 말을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할 필요도 없고요. 우리는 매일매일 대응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가격, 오늘 제가 설명드린 가격 기억하시면서 쭉 지켜보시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작성한 카나리아바이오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밑에 보시면 가장 중요한 문구가 있죠. 어떤 문구냐면 본인 외 절대 배포 금지입니다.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작성한 리포트인데 만약에 외부로 퍼지게 되면 이 정보들을 누구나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배포하시면 여러분들이 불리해요. 아시겠죠? 정보는 무조건 희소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대응 전략 리포트는 드리는데 절대 배포하지 말라고 강조해 드리고 있고, 어떤 내용들이 있냐? 첫 번째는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사업 분석, 이거 진짜 올해고 보맙 할 수 있는가, 자금 여력이 충분한가, 이런 부분들, 차트 흐름들, 그리고 디에스엠비 중단 권고, 나닉 대표 입장문 발표, 이런 겁니다. 결국은 이제 대표가 주가 부양을 위해서 어떠한 공시나 이런 걸 내놔야 되는데 아직까지 없다는 점을 좀 아쉽지만 지금 충분히 주가가 바닥이죠. 네, 그래서 저점을 잡아주는 기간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재무평가 상승 여부, 주요 타점들을 설명드렸고요. 용량이 이십 페이지 분량인데 어, 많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번의 이야기보다는 여러 번 계속 보시면서 출퇴근하시면서 보시고 주무시기 전에 한 페이지 두 페이지 보시다 보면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다 말씀드립니다. 이 리포트 전부 드릴 거예요. 전부 드릴 건데 제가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죠. 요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사일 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카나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리포트 파일 내용 피피티 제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